어, 얘가 이제 의미하는 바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뭐, 요 딱 식을 보고 어떤 것을 찾아낼 수가 있어야 되냐면요. 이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A점하고 B점이 여기 있어. 여기에. 여기에 A점이 이, 마이너스라는 점이 있고 여기 B점이 있어. B점이 오, 삼이라는 점이 있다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 두 개의 점이 있고 여기 A점하고 B점이 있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어떤 여기 P라는 점이 x, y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 두, 어, X, A하고 P까지 거리, A하고 P까지 거리는 어떻게 구합니까? X에서 얘를 빼는 거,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될 거고, Y에서 얘 빼면 Y 플러스 일의 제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은, 어, 비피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하면, 비피의 길이를 구하시면 루트 얘에서 얘 빼고 얘에서 얘 뺀 거, 어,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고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다. 그래서 이 두 식을 더하면 에이피의 길이 더하기 비피의 길이를 더하면은 얘랑 얘랑 더한 거라고, 이거. 응? 그러면 어떻게 P라는 점이 어디에 있을 때가 가장 최소가 되느냐 이거야. 자, 그러면 에이피라는 길이하고 비피라는 길이를 더했을 때 가장 최소가 되려면 이 P라는 점이 어디 있으면 돼? 이 직선 위에 있을 때가 가장 최소가 된다고. 맞죠? 그러니까 결국 무슨 소리야? 이 소리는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는 소리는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는 게 가장 최소값이 된다고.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면 됩니다. 에이비의 길이. 결국엔 루트 얘에서 얘 빼면 삼의 제곱 구, 얘에서 얘를 빼면 사의 제곱 십육. 그래서 아, 최소값이 오가 됩니다. 이것이.